You Doombringer! No! That's it, Slab! I'm coming down there, and you are gonna find out what it's like to eat your own throat! Sounds like you can take the elevator down. Feel free to kill Mortar on your way up.
아니, <laughs> 애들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용아 혼자 깨고 있는데 이거.
근데 왜 스카이프 다 안 해?
모르겠습니다. 어디 갔지 얘네? 골 때리는 친구들 있어요.
와, 존나 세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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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hearing. 이런 거 보니까 듣고 있나봐요.
근데 왜, 왜 저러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모르겠어요. 자기가 안 되니까 이렇게 두 번 말한 걸로 들린다니까 그냥 지거 끄고 그런 거 같은데. 아니, 누가 또 날 치냐. 기분 나쁘게 이 친구들. 못
뭐야 이거?
What the fuck?
조졌다. 아이씨, 게임 할 맛 안 나네. 몇 번째 죽는 거야.
왜? 어려워?
예, 너무.
어려워야 게임 재미가 있지.
인... 어, 어, 저, 아, 이거 계속 맞네, 이거. 기분 나쁘게.
뭐야 이거 꼈어. 꼈어.
좋아, 씨.
꼈어. 오, 씨.
I'm putting the us in P. Say thank you. Nipple salads! Explosions of life! Welcome, customer.
이 자식아! 아, 이거 빡치네.
아이고, 자야겠다.
저도 요것만 하고 자야겠네요.
잘 자, 얘들아.
My boys are gonna come in and steal the explosives, but the sky's gotta be clear first.
내일, 내일 되나?
Take out those buzzards.
음, 내일 보자.
배용, 내일 배용.
Who wants the first slice?
아이.
Boom! Circle of life! Boom! Keep the blood pouring!
최성, 잘 있어.
Time's up!
아니, 잠깐만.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The Hyperion Corporation respects all forms of life, so long as they pass a credit check.
아니, 이거 위에서 쏴대는데 이걸 어떻게 피해. 아니, 개오바인 아니야, 이거. 아, 하고 싶다, 진짜. 치네. 아, 말이, 말이 안 통하니까 이게.
So, how was the dying? The Hyperion Corporation. You don't die until we say so.
I challenge you.
여보세요?
어, 들려?
음.
어, 어차피 형진이 형도 봤으니까
여기 도비 초대했어?
이제 하려고. 계속 들리고는 있었어?
어, 나도 들리고는 있어.
내 목소리는 마지막에 안 들렸고?
어. 정정 들려?
도비 왔어?
음.
어, 가자.
아이, 뭐지? 왜, 아, 아, 뭐, 왜 오자마자 죽어?
요즘 스카이프가 근데 좀 이상해. 패치하고 나서.
그래, 스카이프 이제 버려야 되는 것 같아. 딴 걸 바꾸자.
그래. 포콘도 괜찮고.
토크온 쓰자.
토콘이 괜찮아?
음질은 좀 구려.
음질은 좀 그리대. 야, 버자드 내가 부식 해둘 테니까. 나 총알이 없어, 근데. 살려줘. 아리가또?
여기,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로 와서 살려줘. 엘리베이터로 와서 살려줘.
아, 어, 그래. 정두영 일단 살려봐.
나부, 나부터 살려, 정두영.
아니, 저 친구들 너무 골 때리는데, 저.
나 총알만 있으면은 저걸 없앨 수는 있거든?
잠깐만.
정댕, 정댕?
Get up, get up! You've got people to hurt!
아리가또?
자.
여기 총알 못 사나?
그러니까.
내 부식총을 있어도 쓸 수가 없네.
난 로켓 런처라서 한 발 빗나가면 좀 큰데, 타격이. 하나 끝.
Why don't these guys just give up?
오, good.
You already killed their boss.
상점 같은 거 없니?
Idiots.
총알을 모아야 돼.
하나 거의 반파. 하나 또 컷, 또 컷, 또 컷.
잘했어. 얘 죽는데? 내가 살릴게.
응, 오케이. 터트림.
어, 뭐야. 개세네.
음. 무려 유니크 로켓이라고.
캐시잖아.
씨발.
아, 몇 마리야? 두 마리네. 아, 나 총알 다 썼어 또.
한 마리, 한 마리.
<laughs>
야, 왠, 왠지 누가 날 쏜 거 같은데. 김누치가. 잡았지, 잡았지, 저거. 저거 한 대인데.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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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컷.
나, 나 또 인게임 소리 안 나가지고 너무 빡친 상태야. 이거 게임 빨리 끝내고 다음에 이어서 할래.
난 이거 깨고 잘 거야.
그러니까 자리 바꿔야겠어, 다음에.
지금 디스크가 초, 초불량이라서 그런가?
My boys are coming in.
뒤에다 꽂아야겠다 이거.
아, 이거, 이거 붙여놓고 지켜야 되는 거구나.
뭘 지켜?
아닌가?
Got some slabs heading in for pickup.
아, 이거 그냥 한 번씩 붙여두면 애들이 알아서 가져가네.
Watch your head. Slabs coming in. Well done. Jump off the east end of the tower if you want to get back to the fast travel station in the quickest and badassest way possible.
총알 주세요, 총알.
동쪽 끝? 여기가 동쪽 끝인데.
여기서 떨어지라는 거 아니야?
오,
Slab, did you?
가자.
아, 한 명이 확인한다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둘 다 같이 떨어져?
A buzzard's nest? Damn you, man.
당연하지.
뭘 확인을 해.
좋았어.
이 게임이 그런 게임이야?
정병 바이.
근데 왜 죽어?
이 새끼
I can't hear you!
건들지, 건들지 마라 이 자식아.
What would happen?
아, 이 새끼 또 죽이네.
Talking to me!
정댕 어딨어?
필요 없어 이 자식들아. 아니 저 새끼 내 거 다 죽이네. 저 새끼 개간
<laughs>
에, 도비 결과론적으로 살았잖아.
부들부들하고.
Grenade.
Welcome, customer.
어, 나, 나 살아.
Tell your friend, Marcus Munitions. Catch you later.
누가 머리를 맞춰가지고 이제 죽게 생겼어. 머리 맞춰서 피 채운 사람 누구니?
아닙니다. 한 대도 안 쳤습니다.
설마 아직도
딱 삼십 분에 끝날 것 같은데?
장난?
이거 어, 나 총알 사야 돼. 기다려.
Just, uh, just waiting on you.
가자. 저 이동하면 끝나?
아니?
끝난대.